경우에는 상대방의 다리가 땅에 있을 때도 뒤, 뒤집기를 시도하는 선수입니다.
아, 아주 부드러움이 좋습니다.
네, 자, 다음입니다. 청사빠 영월군청의 이한기 선수, 홍사빠 의성군청의 성윤 선수입니다. 이한기 선수 같은 경우에는 용인대학교를 졸업했죠. 저기 이태현 장, 자, 장사님이 우리 한기라고 해서 <laughs> 이름이 유명해진 <laughs> 우리 한기라고 해서, 그리고 박성윤 선수 같은 경우에는 소고기를 초장에 찍어 먹어서 소초남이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네.
소고기 보통 소금에 찍어 먹지 않나요?
소금에 찍어 먹는데 초, 느끼하다고 초장에 찍어 먹더라고요.
아, 하기야 자기만의 스타일이 있으니까요.
네. 소초남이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아, 양 선수 한번 씨름하는 것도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자, 박성윤 선수는 밭다리 기술을 주특기로 합니다.
아, 네.
금강급에서 이제 한라급으로 올라온 선수죠.
네, 맞습니다.
자, 이한기 선수는 밀어치기를 주특기로 하는 선수가 되겠습니다.
네. 한번 자세. 일단 박성윤 선수가 자세를 먼저 잡았어요.
우리 한기와 소초남.
좋습니다.
확실히 선수들 다 별명이 있네요. 조금씩.
아, 아, 별명 좋습니다. 자, 자세 잡고.
아,
<laughs>
상대방의 중심을 한 번에 빼들어 왔네요.
자세 잡는 타이밍에서 중심을 잘 이용한 공격이죠.
맞습니다. 끌어올리면서
어, 다리 기술이 절대 들어간 건 아니고요, 저거는.
중심을 그냥 이용한 거죠.
그렇죠.
낮은 중심에서.
자세 잡는 그 타이밍과 상대방의 중심을 역이용해 가지고요. 아주 잘 이용한 한 판이었습니다.
아, 기능적으로 뛰어난 선수인 것 같습니다. 저런 기술을 구사하는 걸 보면. 자, 이한기 선수 같은 경우에는 자기 자세에서 자기 신체에 맞게 상대방을 끌어세워서 자, 아, 압력을 가해야 되는데 약간, 약간의 방심을 한 거죠.
음, 네.
힘을 불어서. 자, 경기대에 떠오르는 신의 임수주 선수라고 하는데 아닌 것 같습니다. <laughs> 그거는 신, 신이라고 보이지 않습니다.
아, 이한기 선수가 좀 적극적으로 좀 했으면 좋겠어요.
공격적으로 좀 더 가져가야죠.
그렇죠. 밀어치기도 밀어치기지만은 어찌됐든 샅바 잡는 과정에서 또는 자세 잡는 과정에서 물러서지 않고, 지금 방금 같은 경우는 망설였던 부분이 좀 눈에 보였어요.
아, 네. 이한기 선수 같은 경우에는 제주특별자치도청에서 올 시즌 영월군청으로 갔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자, 그렇지만 남성윤 선수는 영월군청에서 제주특별자치도청으로 갔습니다. 서로 바뀌었네요.
아, 서로, 서로 바꿨네요.
네.
자, 자세를 먼저 잡을 필요가 있어요, 이한기 선수는. 자, 밀어치기!
밀어치기. 자, 역시나 큰 키를 이용한 밀어치기 기술로 일 대 일을 만드는 이한기 선수입니다. 이한기 선수의 키가 백구십이 센티미터입니다.
그러니까요. 지금 방금 같은 경우는 자세를 먼저 기본 자세를 딱 잡으니까 공격이 됐든 방어가 됐든 할 수 있는 자기만의 스타일이 분명히 나오거든요.
네.
아까 첫 번째 판은 자세를 제대로 못 잡고 좀 소극적이었어요.
네.